23번입니다. 자, 이렇게 도함수가 y만의 함수로 표현된 걸 우리는 자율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y만의 함수가 아니라 이게 뭐 t가 같이 이변수 함수다. 그럼 이거를 비자율방정식으로 하는 거 참조를 알아주시고요. 자, 이 문제 보기를 보면 뭘 물어보는 문제입니까? 불안정하냐 안정하냐 물어보는 문제죠. 자, 이런 문제는 상당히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F가 지금 y'이죠. 자, 부호를 따져주면 됩니다. 일단 여기랑 여기는 플러스죠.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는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수평축 하나 그려서 여기가 1, 여기가 3, 5. 자, 1, 3, 5는 0인 점이기 때문에 y'이 0을 만족하는 점이기 때문에 임계점이죠. 자, 안정할 때는요, 이 근방에서 t를 무한대 보냈을 때 값이 1로 가면 안정이라고 합니다. 3도 마찬가지고요. 5도 금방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부호를 보면, 자, y'의 부호가 여기랑 여기는 플러스라는 건 증가함수죠. 그래서 방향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3하고 5도 오른쪽. 자, 그 다음에 이번에 y' 부호가 이쪽은 마이너스죠. 그럼 왼쪽으로 이렇게 가죠. 자, 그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얘가 몇으로 갑니까? 얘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1로 가죠. 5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때를 우리는 여기를 안정하다고 합니다. 자, 3은요. 자, 3보다 작은 숫자는 1로 가고요. 3보다 큰 숫자는 어디로 갑니까? 5로 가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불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객관식 보면 3만 불안정하다고 얘기한 1번이 정답이겠죠? 자, 이렇게 간단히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